토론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진보당 손솔 국회의원입니다.
네, 진보당 국회의원 손솔입니다.
토론자의 좌석과 발언 순서는 사전 추첨을 통해 결정됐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총 두 개의 주제로 토론을 하는데요. 우리 삶과 직결돼 있는 부동산 그리고 노동 환경에 대한 주제로 토론을 해나갈 겁니다. 진행 방식은 주제별로 사회자 공통 질문에 먼저 답변을 하고 첫 번째 주제인 부동산은 주도권 토론으로, 두 번째 주제는 시간 총량제 토론으로 진행한 뒤에 마지막으로 마무리 발언으로 토론회는 끝이 납니다. 주어진 발언 시간이 끝나면 음소거 된다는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이 관심 있게 지켜보고 계신 토론회인 만큼 상호 비방이 아닌 정책을 중심으로 품격 있는 토론 펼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는 부동산 시장 안정화 해법은입니다. 먼저 공통 질문입니다. 지난달 정부는 서울 전역과 경기 열두 개 지역을 규제 지역 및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추가 지정하는 내용을 담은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투기 수요를 차단해서 주택시장 안정을 찾고 자본이 생산적이고 건설적인 부문에 투자되도록 전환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대책 발표 이후 일부 비규제 지역으로 수요가 이동하는 풍선 효과와 전 월세난 심화로 인한 주택 임대차 시장 불안 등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각 당은 현재 상황을 어떻게 진단하고 있는지 또 어떤 대안을 갖고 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답변 시간은 일 분 삼십 초입니다. 진보당 손솔 의원부터 답변해 주시죠.
우리나라에는 부동산 불패 신화가 있습니다. 부동산이야말로 가장 안정적인 투자처라는 말입니다. 집값이 천정부지로 솟아오르고 특히 그중에도 강남이나 한강벨트의 부동산에 대한 기대 수익률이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혼까지 끌어모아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전략, 투자 전략이 됩니다. 이는 그간 정부가 바뀔 때마다 갈짓자 행보를 이어온 정책 실패 때문입니다. 부동산에 대한 기대 수익률을 떨어뜨려야 집값을 잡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 정책 솔직해져야 합니다. 모두를 만족시키는 부동산 정책은 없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오르길 바라는 분들과 감당 가능한 집에서 안정적으로 사는 것을 바라는 분들의 요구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정책은 불가능합니다. 비가 와야 장사가 잘 되는 우산 장수와 햇볕이 쨍쨍해야 장사가 잘 되는 짚신 장수에게 동시에 좋은 날씨라는 것이 있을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진보당은 감당 가능한 집에서 안정적으로 사는 것을 바라는 무주택 세입자를 위한 부동산 주거 정책에 집중하겠습니다. 적정 임대료 제도 도입으로 전월세 인상 상한, 세입자 계약 갱신 청구 권리 보장, 꼼수 월세로 불리는 관리비 규제 등 세입자 권리를 강화하겠습니다. 현재 낮은 수준의 최저 주거 기준을 살만한 집으로 상향하고 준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각 당의 답변 들어봤습니다. 이제부터는 주도권 토론으로 이어갑니다. 일곱 분께 각 오 분 삼십 초씩의 주도권 시간을 드릴 겁니다. 주도권을 가진 토론자가 상대 토론자를 지명해서 질문과 답변을 이어가면서 토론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반드시 두 명 이상에게 질문을 해야 하고 상대 토론자의 답변 시간을 최소 삼십 초 이상 보장해야 합니다. 이대로 진행되지 않으면 사회자가 개입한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자, 그럼 진보당 손솔 의원부터 주도권 토론 시작하시죠.
십일 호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은 과열된 부동산 시장을 잡고 투기 수요를 확실히 억제하겠다는 정부의 의지를 보여준 조치라고 봅니다. 윤석열 정부 지난 삼 년간 무분별한 부동산 규제 완화, 종합부동산세, 양도세, 취득세 감면 등 전방위적인 부동산 감세를 강행했습니다. 빚내서 집 사라며 정책대출을 마구잡이로 늘렸습니다. 그 결과 부동산 투기 규제 장치는 훼손됐고 안정화되던 주택 가격은 다시 뛰어올랐습니다. 가계부채가 급증해 우리 경제에 큰 걱정거리가 됐습니다. 이번 십일 호 대책 이후에 서울은 중심으로 거래가 급감하고 가격 상승률도 둔화됐습니다. 어느 정도 서킷 브레이커 역할을 한 셈입니다. 하지만 이 효과가 오래갈지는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보완 대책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는데요. 보유세를 올려야 합니다. 부동산 가격 인상에 따른 이익을 사회가 적절하게 환수해야 부동산 폭등을 막을 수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종부세 감세를 환원해야 합니다. 공시지가도 현실화해야 합니다. 나아가 똘똘한 한 채를, 한 채와 갭투기를 부추기는 일 주택자에 대한 세제 혜택을 축소 정비해야 합니다. 일 주택자 장기보유 특별공제, 노령자 특별공제를 대폭 정비하고 보유주택수가 아니라 합산 가액을 기준으로 하는 방향으로 보유세를 개편해야 한다고 봅니다. 우리나라 보유세가 높다는 주장이 있는데요. 진실이 아닙니다. 어, 전체 조세 부담률이나 소득세 비중이 낮아 어, 상대적으로 높아 보일 뿐이고 실제로 실효세율이 영 점 일오 퍼센트 정도로 오이시디의 절반입니다. 결국 지금까지 계속해온 규제 완화와 감세 정책의 흐름을 바로 잡아야 한다고 보는데요. 보유세 정상화 없이 시장 불안이나 집값 상승을 어, 잡는 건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일부 지역만 손대는 처방이 아니라 구조적인 개혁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보유세 현실화 어, 반드시 이번에 해내야 한다고 봅니다. 어, 여기에 덧붙여서 어, 십일 호 대책에서 아쉬운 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어, 주거시장 안정화를 내세웠지만 정작 핵심인 어, 세입자, 무주택자, 주거불안 해소가 빠져있지 않나 싶습니다. 서울 열 평 원룸 월세는 평균 칠십이만 원이고 전세는 이억, 이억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임대료 대책 이 전혀 없었습니다.
어, 이 플러스 이 계약 청, 계약 갱신 청구권으로 어, 월세를 올리지 못하자 관리비로 슬그머니 올리는 꼼수도 지속됐습니다. 세입자가 퇴거 압박이나 폭등한 임대료에 내몰리지 않으려면 임대료 규제 강화가 필수적입니다. 어, 그런데 국민의힘은 십일호 대책 때문에 전월세 대란이 났다며 비난합니다. 어, 그러나 청년과 무주, 무주택 서민을 힘들게 하는 것은 대출 규제가 아니라 투기로 인한 어, 집값 폭등입니다. 월세로 사는 청년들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대출 규제 완화가 아니라 임대료 통제와 안정적 거주권 보장이라고 보는데요. 어, 세입자에 대한 임대료 대책이 꼭 어, 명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이어서 어, 집값을 잡겠다는 부동산 정책이 발표될 때마다 국민들께서 허탈해하시고 분노가 크신 이유는 정치인들 때문도 있습니다. 집값 폭등으로 서민들이 한숨 쉬는 동안 서민을 살피겠다 하던 정치인들이 한편에서 부동산으로 자산을 불리고 있습니다. 언론 보도를 통해서 이십이 대 국회의원 이백구십오 명 중에 육십 퍼센트가 서울, 경기 등 수도권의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고요. 강남 삼 구에만 쉰네 채가 몰려 있으며 고가 아파트 상위 열 명 중 아홉 명이 국민의힘 의원입니다. 어, 정-, 부동산 정책에 대한 공감대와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선 부동산 정책을 입안하거나 결정하는 과정에 관여하는 고위공직자나 정치인들의 과도한 부동산, 부동산 소유를 제한해야 합니다. 진보당은 지난 시월 말에 정치인 부동산 투기를 막기 위해서 부동산 백지 신탁제를 도입했습니다. 어, 주식의 경우에는 백지 신탁이 도입되지만 부동산은 여전히 등록에 그치고 있습니다. 부동산 또한 백지 신탁 대상으로 포함시켜야 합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은 두 번째 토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토론 주제는 에이아이 발전과 초고령사회, 노동 환경의 변화와 대응 방안은입니다. 먼저 공통 질문입니다. 에이아이 기술 발전과 초고령사회 진입으로 우리의 노동 환경이 큰 변화를 맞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가 산업 전반으로 확산되면서 생산성 향상에 대한 기대와 일자리 감소에 대한 우려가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맞는 근로 형태에 대한 논의도 활발합니다. 아울러 초고령화에 따른 정년 연장과 청년 일자리 창출 문제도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이와 같은 노동 환경의 변화에 대한 각 당의 대응 방안 들어보겠습니다. 시간은 일 분 삼십 초입니다. 이번에는 손솔 의원 답변해 주시죠.
네, 인공지능 시대가 빠르게 열리고 있습니다. 기술이 편리함을 줄 것이라는 기대감도 있지만 기본권 침해나 일자리 불안에 대한 걱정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는 분명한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에이아이는 사람의 권리를 해치면 안 되고 노동을 약화시키는 방식으로 도입돼서는 안 됩니다.
기술이 발전할수록 기본권을 지킬 안전장치를 마련하고 사회적 약자가 뒤처지지 않도록 공공이 정보 접근성과 기술 격차를 보완해야 합니다. 초고령 사회에서 보건, 복지, 돌봄 일자리가 더 필요해지는데 지금처럼 저임금, 비정규직 구조로 그대로 두면 기술 발전은 오히려 불평등을 더 키울 수 있습니다. 정부는 에이아이 삼 대 강국을 내세우며 기업 지원 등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이것만 해서는 안 됩니다. 산업구조 변화로 인해 노동자들의 일자리가 흔들리는 문제에 대해서 정부가 책임을, 어, 대책을 내어야 합니다. 기술 전환은 국가가 밀어붙이고 그 후과는 노동자가 개인으로 감당하라는 방식이면 결국 각자 도생만 남습니다. 노동자의 희생을 전제로 한 에이아이 강국은 강국이 아닙니다. 진보당은 인공지능 시대에도 노동의 가치와 인간의 권리가 지켜지는 사회, 기술이 모두의 삶을 더 안전하게 만드는 사회를 위해 필요한 제도와 안전장치를 끝까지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각 당의 답변은 모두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시간 총량제 토론으로 계속해서 이어갈 텐데요. 각 토론자가 발언할 수 있는 총량은, 총 시간은 오 분 삼십 초입니다. 다만 한 번 발언할 때 최대한 일 분 삼십 초를 넘지 않도록 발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손을 드시면 제가 발언권을 드릴 텐데 만약 동시에 두 분 이상이 드실 경우 남은 시간이 더 많은 사람을 우선으로 발언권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진보당 손솔 의원 발언 먼저 듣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최윤석 의원님께서 노란봉투법 이야기를 계속 하시는데요. 안타, 안타까운 것은 노란봉투법 국회에서 논의될 때 국민의힘 의원님들이 성실하게 논의에 참여해주지 않으셨는데 이렇게 통과가 돼서 계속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답답한 마음이 있습니다. 또한 지난 이십 년간 노동자들이 이 진짜 사장과 교섭할 수 없는 문제에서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었고 또 손해배상의 문제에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목숨을 던졌는지 어, 다시 한번 어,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청년 일자리 이야기를 계속 하시는데요. 어, 정년 연장과 청년 일자리를 서로 대립시키는 논리는 너무 단순하다고 봅니다. 어, 이런 접근은 우리가 반드시 해내야 할 논의를 방해할 뿐이라고 보는데요. 정년, 정년 연장 논의 피할 수 없지 않습니까? 어, 지금 노동계, 경영계, 정부 모두 육십오 세 정년 연장에 대해 그, 어, 연애 자, 연 자체에 대해서는 어, 상당한 공감대가 있고 그 방식을 어떻게 설계할지 세부 조율하는 단계라고 알고 있는데요. 이 시점에서 정년 연장을 하면 청년 일자리가 줄어드니 속도 조절을 해야 된다라는 등의 주장은 전혀 다른 문제를 끌고 오는 것이라고 봅니다. 청년들의 불만은 다른 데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정년으로 빠져나간 자리를 그만큼 좋은 일자리로 채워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청년들이 구할 수 있는 일자리 중에 대부분이 비정규직이 많습니다.
정년 연장 여부, 지금 논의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그래왔던 것입니다. 어, 결국 문제의 핵심은 세대 간 경쟁이 아니라 노동시장 이중 구조입니다. 정년 연장은 연금제도와 인구 변화에 맞추기 위해 반드시 추진해야 할 일입니다. 그리고 청년 신규 채용을 어떻게 확대할지는 별개로 어, 기업이 함께 책임을 갖고 대책을 세워야 하는 문제입니다. 청년 일자리를 지금까지 충분히 만들지 않았던 기업들이 정년 연장 논의가 나오니까 청년 일자리가 줄어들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솔직히 모순입니다. 어, 정년 연장을 막기 위해 청년을 핑계로 내세우는 프라이, 프레임은 결국 노동자들 간의 갈등만 키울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각자 발언을 다 한 번씩 해주셨지만 시간이 많이 남은 분이 있습니다. 자, 토론자분들 중에 잔여 시간이 가장 나, 많은 분부터 발언권을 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그럼 손솔 의원 발언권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인공지능 기술 발전과 산업 전환은 어, 전체를 봤을 때는 초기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앞으로 많은 일자리를 대체할 거란 전망도 있고 일부 현실화되고 있지만 예측의 영역이 여전히 큽니다. 문제는 이미 우리 노동시장의 변화가 가장, 변화에 가장 취약한 나쁜 일자리가 너무나도 많다는 점입니다. 지금 노동 조건을 제대로 보장하지 않으면 기술 변화 속에서 미래 노동자의 권리는 그대로 쓸려나갈 위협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오히려 노동 조건을 튼튼히 할 골든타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보면요, 종, 정규직 고임금 일자리인 제조업과 정보통신업에서 어, 일자리가 이미 감소세로 많이 돌아섰고 반대로 돌봄직이 많은 보건사회 복지업은 매년 크게 늘고 있습니다. 청년 신규 채용 통계는 어, 작성 이후 가장 낮고 어, 비정규직 비율은 이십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청년들이 처음 취업하는 숙박 음식점업, 도소매업은 임금도 낮고 노동시간이 길고 사고 위험도 큽니다. 최근 과로사가 발생한 런베뮤가 그렇습니다. 청년들이 몰려있는 일자리를 바꾸는 것이 시급하다고 보고요. 정부에서 오 인 미만이나 초단시간 노동자에게 노동관계법을 단계적으로 적용하겠다고 했지만 이것으로는 부족하다고 봅니다. 어, 기본적인 노동 기준을 더 넓고 두텁게 적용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사각지대를 지금 해소해야 합니다. 어, 무엇보다 기술 산업 변화가 커질수록 어, 튼튼한 사회 안전망이 필수입니다. 고용 형태나 사회보험 가입 여부와 관계없이 모두를 보호하는 전국민 사 대 보험이 필요합니다. 진보당에서 추진하고 있는데요. 어, 변화 속에서 누구도 사각지대에 떨어지지 않도록 안전망이 완전하고 촘촘하게 지금 짜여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진보당 손솔 의원 주어진 시간 총량 모두 사용하셨습니다. 네, 이것으로 시간 총량제 토론도 모두 마쳤습니다. 자, 오늘 토론회에서 미처 다 하지 못한 말씀 있으실 거고요. 반론하고 싶은 부분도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말씀도 있으실 텐데 마무리 발언 기회 드리겠습니다. 시간은 사십 초씩입니다. 진보당 손솔 의원 말씀 듣겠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전환뿐 아니라 초고령 사회의 기후위기 등 복합 위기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변화의 속도가 빠를수록 국가가 지켜야 하는 원칙은 단순합니다. 기본권을 지키고 서민과 노동자의 삶을 지키는 것입니다. 부동산과 산업 전환에서도 이 원칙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안전장치를 만들고 불평등을 줄이고 삶의 기반을 지켜야 합니다. 주거와 노동이 불안하면 아무리 새로운 시대가 와도 미래를 설계할 수 없습니다. 진보당은 어떤 변화 속에서도 국민의 권리, 노동의 가치, 일상의 안전을 최우선에 두겠습니다. 거대한 전환 속에서 모두가 함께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토론 어떻게 보셨습니까? 경제 분야 그리고 사회 분야의 오늘 토론 주제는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관심이 아주 많은 중요한 사안인데요. 이런 중요한 사안에 여야 정치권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모두 머리를 맞대고 활발한 논의를 통해 해법을 찾아가야겠습니다. 열띤 토론 벌여주신 일곱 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한 이천이십오 년 제이 차 정책토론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